지금은 그런 이야기들이 별로 없지만은 옛날만 해도 시골에서는 절대 산에 올라가지 말라는 경고를 많이 하곤 했습니다. 산은 귀신이 많은 것으로 잘 알려져 있기도 하지만 그만큼 산에서 죽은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일 텐데요. 특히 백 년도 안 된 시점에 큰 전쟁을 겪기도 했고 이때 산에서 죽은 사람들이 많아서 관련 귀신 이야기도 꽤 많습니다. 오늘은 공포학과 학생분의 어머니께서 겪은 섬뜩한 이야기를 보시게 됩니다. 수강하시기 전에 출첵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가시죠. 몇 년 전 명절 연휴 때였습니다. 외할아버지 댁에 가는 길이었는데 촌이다 보니까 작은 우사들이 많아서 소똥 냄새가 나는 구간들이 종종 있었고 작은 외삼촌과 어머니는 이 냄새만 맡으면 어린 시절의 향수가 느껴진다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굳이 차 창문을 내려서 소똥 냄새를 맡으셨기에 저는 원치 않는 소똥 냄새를 맡으며 운전을 하고 있었죠. 당시에는 제가 공포 이야기에 빠져 살았던 때였기 때문에 그런지는 몰라도 어머니가 언급하신 어린 시절의 향수라는 말이 트리거가 되어 이십 년이 넘게 지난 지금까지도 제 기억에 남아있는 장면이 머릿속에 출력되었습니다. 그것은 공포 프로 전설의 고향에서 구미호가 인간의 모습으로 손톱을 이용해 소를 관통하여 간을 빼먹는 무시무시한 장면과 함께 통오이를 드시며 그걸 무표정으로 보시던 젊은 시절의 어머니의 모습이었죠. 그리고 문득 궁금증이 생겨 이 얘기를 언급하며 어머니가 당시에 그랬었는데 어머니는 무서운 게 없냐고 여쭤봤죠. 어머니께서는 태연하게 자신도 겁이 많고 무서운 건 무섭다고 하시면서 실제로 무서운 걸 보는 건 공포 프로와는 차원이 다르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들은 저는 궁금증이 뿜어져 나와서 어머니가 어릴 때 겪으신 무서운 일화가 있냐 여쭤봤고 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칠남매 중에 셋째이신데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첫째, 둘째 이모는 농사에 투입되어 밭일을 하느라 다른 것에 신경 쓸 여유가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께서 주로 동생인 이모 삼촌들을 돌보셨고 덕분에 지금까지도 이모 삼촌들은 어머니를 아주 잘 따릅니다. 각설하고 어머니의 어린 시절에는 학교에 가든 놀러 가든 산 한두 개 넘는 일은 대단한 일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마을의 아이들이 주로 마을회관 옆에 공터에 모여서 놀았던지라 어머니는 이모 삼촌들을 데리고 마을회관까지 가서 또래들과 놀곤 했다고 합니다. 외할아버지 댁은 산 하나만 넘으면 마을회관이었는데요. 등교를 하는데도 산 다섯 개를 넘어야 했음을 감안하면 엎어지면 코다할 거리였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 어머니께서 국민학교 고학년이 되어 자연스럽게 밭일에 투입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시기에 예상 밖의 폭우가 내려 지역 자체가 얕게 물에 잠기는 일이 생겼습니다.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큰이모들은 폭우로 인해 밭에 생긴 피해를 복구하고 대비하느라 여유가 없었기에 어쩔 수 없이 외할머니께서는 어머니께 동생들을 데리러 마을회관에 갔다 오라는 심부름을 시키셨다고 합니다. 어머니께서는 어쩔 수 없이 어린 이모 삼촌들을 데리러 산을 넘기 시작했죠. 시기가 겨울도 아니었고 너무 늦은 시간도 아니었음에도 우중충한 날씨 탓에 뭔가 더 어둡고 뭔가 더 스산한 분위기가 나더랍니다. 발목 아래로 잠겨있는 얕은 물에 떠다니는 자잘한 잔해들을 헤치다 보니까 산에 다다를 수 있었고 산을 거의 다 통과할 때쯤 집으로 돌아오기 위해 산 입구로 들어서는 이모 삼촌 무리와 조우했다고 합니다. 어머니 바로 아래 넷째 이모와도 네 살 차이라 전체적으로 나이가 어렸던 이모 삼촌들은 어머니를 보고는 눈물을 글썽거렸고 이모 삼촌들을 달래며 산을 넘을 준비를 하셨죠. 그런데 밭일을 하다가 비를 맞은 상태에서 물을 헤치고 산 하나를 뛰어넘은 상태에서 동생들까지 인솔하며 다시 산을 넘어 집으로 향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머니께서는 지름길로 가야겠다는 판단을 하셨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이것이 사건의 발단이었죠. 기존에 넘어다니던 산은 마을회관까지 꽤 돌아서 가는 경로에 있던 산이었는데 굳이 돌아서 갔던 이유가 외할아버지께서 마을회관과 집 사이에 있는 산은 절대로 오르지 말라고 당부를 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몸과 마음의 여유가 없는 상황이 닥치니 굳이 눈앞에 지름길을 마다할 여유가 없다는 판단을 하시게 된 거죠. 그렇게 별탈 없이 산 중턱쯤을 넘던 어머니께선 문득 산 꼭대기 쪽을 잠시 주시하셨는데 웬 군복을 입은 아저씨가 눈에 보이더랍니다. 어느 정도 거리가 있었지만 군복을 입은 사람의 형상임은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었고 다른 이모 삼촌들도 군인 아저씨가 있다며 입을 모았기에 스스로 의심할 여지가 없었죠. 무서운 상황이었지만 당시에 어머니는 산 꼭대기에 군인 아저씨가 있던 말던 크게 신경 쓸 체력적, 정신적 여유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모 삼촌들을 데리고 가던 길을 속행하셨고 다행히도 빠르고 무사하게 집으로 도착할 수 있었다고 하더군요. 임무를 성공적으로 마친 어머니는 지치고 긴장이 풀려서 그대로 쉬다가 잠들어 버렸고 깨어나 보니 저녁 먹을 준비가 되어 있어 저녁을 먹고 또 잠자리에 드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이 밝자 어머니께서는 이모 삼촌들을 데리고 평범하게 등교를 했는데 수업이 다 끝나는 두 시쯤에 다같이 하교를 할 때 문제가 일어납니다. 늘 넘던 산을 넘어 하교를 하던 중 작은 외삼촌이 어머니를 잡으며 산 위쪽을 가리켰고 그날 봤던 군인 아저씨가 그 자리에 보였습니다. 그날보다 체감될 정도로 가까운 거리에서 말이죠. 이때만 하더라도 어머니께서는 그것이 사람이 아닐 수 있다는 의심을 안 했대요. 그도 그럴 게 해가 쨍쨍하던 날, 해가 쨍쨍하던 시간대에 산을 넘고 있었기 때문이죠.
어찌됐든 인적이 드문 곳에서 군인과 가까이 있는 상황이 좋지 않음을 직감적으로 느끼신 어머니께서는 이모 삼촌들을 인솔하여 두 배 정도 빠르게 산을 통과하여 문제없이 집에 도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자꾸 군인이 보이는 게 평범한 상황은 아니었죠. 이를 외할머니께 보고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던 와중에 삼촌들이 벌써 군인 아저씨를 본 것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던 걸 외할머니께서 듣게 되신 거죠. 무슨 얘기냐고 물으시자 삼촌들은 마치 무용담을 얘기하듯 외할머니께 오늘 하굣길에 군인 아저씨를 보았고 어제도 집 뒤에 산을 넘다가 봤다고 말했답니다. 그런데 외할머니는 사색이 되는 동시에 날카로워진 눈매로 어머니를 노려보며 자초지종을 물으셨는데 어머니께선 변명 아닌 변명을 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어제는 날이 너무 안 좋아서 지름길을 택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한들 평소 가지 말라고 했던 길에 갔으니 역정을 피할 순 없었죠. 삼촌들이 적극적으로 말리자 이내 평정심을 되찾으시곤 외할아버지께 상황을 말씀드리고 큰이모들에게는 동생들이 절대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잘 감시하라 말씀하신 뒤 서둘러 어디론가 향하셨습니다. 제가 아는 외할아버지는 조용하시고 아직도 정정하시고 침착하신 분인데 당시만 하더라도 굉장히 엄하고 무서운 분이었기에 어머니께서는 혼나게 될 것을 확신하시며 미리 겁에 질려 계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외할아버지께서는 따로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고 툇마루에 앉아 연신 담배를 피우실 뿐이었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 날이 완전히 저문 후에야 외할머니께서 돌아오셨고 어딘가에서 쓴 부적을 어머니와 이모 삼촌들에게 나누어 주시며 이걸 절대 품에서 떨어뜨리지 말라고 말씀하셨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어머니께서는 꿈을 꾸셨습니다. 낮에 보았던 군인 아저씨가 나와서 멀리서부터 서서히 어머니께 다가오는 꿈이었죠. 막다른 길에 있어서 도망도 못 치고 다가오는 걸 그저 보고만 있는데 일정 거리만큼 가까워지니 더는 다가오지 못하고 멍하니 서서 어머니를 쳐다보더랍니다. 가까이서 보니 그 몰골은 누가 봐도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전투모 아래로 얼굴이 삼분의 일 정도 날아가 있었고 팔도 한 짝이 없었으며 배에는 구멍이 나서 갈비뼈가 드러나 보이는 너무나도 공포스러운 모습을 하고 있었죠. 그 군인은 한참을 그냥 보고 있더니 이내 답답한 듯 팔이라도 어머니 쪽으로 뻗으며 당장이라도 걸어올 것만 같은 움직임을 보였지만 뭔가에 가로막힌 듯 다가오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모습이 너무 끔찍해서 당장이라도 눈을 돌리고 싶었지만 저걸 눈앞에 두고 눈을 감거나 등지고 있는 것이 더 무서울 것 같아서 계속 군인을 보고 있을 수밖에 없으셨대요.
그렇게 한참을 대면하고 있다가 잠에서 깨어났는데 먼저 깬 삼촌들이 벌써 꿈에 나온 군인 아저씨의 모습을 묘사하며 서로 맞다고 맞장구를 쳐주고 있었대요. 어머니께선 무엇보다도 외할머니께 이 일을 먼저 말씀드렸고 외할머니께선 예상했던 일이었는지 이미 먼저 일어나 나갈 채비를 마치신 상태였답니다. 그리고는 어머니와 이모 삼촌들을 대동하여 근방에 있던 큰 절로 향하시게 되었죠. 절에 다다르자마자 일사천리로 이야기가 진행되었고 어른들의 짧은 대화가 끝나자 외할머니께서는 셋을 부르고 엄명을 내리셨대요. 앞으로 일주일 정도는 등교도 하지 않고 절에서 지낼 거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절에서의 생활이 시작되게 됩니다. 가만히 있는 게 가장 어려운 나이대였던 이모 삼촌들에게 절 생활은 쉽지 않았지만 외할머니께서 항상 옆에 붙어 감시를 하셨다고 합니다. 절을 올리거나 식사를 하는 시간 말고는 절 안에서 뛰어노는 게 허용이 되었기 때문에 일주일이란 기간은 무사히 넘길 수 있었죠. 외할머니께선 이모 삼촌들이 마당에서 놀던 중에도 정말 열심히 밤낮으로 절을 올리셔서 당시에 고생이 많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이 금방 지나 스님들께 감사 인사를 올린 뒤 다시 집으로 돌아오고 나니까 등하교 중에 군인을 보는 일은 없었다고 합니다. 이후에도 마을에서 같은 문제를 겪은 사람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어머니가 고등학생 때 해당 뒷산의 마을 어른들과 무당들이 함께 올라가 제사를 올리며 굿을 하였고 의식이 잘 되었는지 이후에는 그냥 평범한 산이 되어 제가 어렸을 적에 삼촌들과 밤을 따며 놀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어른이 된 이후에 듣게 된 진실은 해당 산은 육이오 때 큰 전투가 있었던 장소라 사람이 많이 죽어나가는 바람에 어머니께서 태어나시기도 전부터 귀신이 나오기로 유명했다고 합니다. 외할머니께서 어머니와 이모 삼촌들에게 주신 부적은 외할머니와 친한 마을 언니분이 무당이라 부적을 빠르게 써주셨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어머니보다 먼저 그 산을 넘었다가 군인을 본 사람도 있었는데 어머니께서 이 일을 겪으셨던 과거 시점에도 이미 행방불명이 되신 두 번째 서열이었던 이모가 계셨다고 합니다. 제가 칠남매로 알고 있는 이모 삼촌들은 사실 팔남매였던 거죠. 이 두 번째 이모는 이유는 모르겠지만 집 뒤에 산을 넘게 되셨고 국군이 아닌 북한군을 보게 되면서 이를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께 알렸다고 합니다. 외할아버지 댁은 한반도 내륙에서도 첩첩산중에 있었기 때문에 군복을 입은 북한군이 현실적으로 있을 수가 없어서 헛것을 본 것이라며 당시에는 그냥 넘기셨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이틀 뒤 늦은 밤에 방을 나서는 둘째 이모의 모습을 외할머니께서 보셨는데 별 신경을 쓰지 않으셨지만 그것이 둘째 이모의 마지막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마을에서 둘째 이모를 찾다가 알게 된 사실로는 둘째 이모 말고도 군인을 봤다는 사람들이 꽤 있었고 국군을 본 사람들은 국군이 자꾸 보이고 꿈에도 나왔지만 절에 기도를 한참 올리고 왔더니 괜찮아졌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그러지 않았던 사람들은 어딘가에서 죽어서 발견되거나 행방불명이 되었다는 겁니다. 어머니께서 보신 군인은 국군이니 해를 당하시진 않았겠지만 젊은 날 억울하게 죽어서 제대로 묻히지 못한 게 한이 되어 어머니를 쫓아왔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당시에는 굉장히 무서웠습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군대 괴담에서도 옛날 군복을 입은 귀신들이 자주 등장하곤 하는데요. 군부대가 위치한 곳들이 대부분 산속이 많고 격전지였던 곳들이 있기 때문일 겁니다. 벌써 수십 년이 지난 시점이지만 여전히 전쟁 관련한 귀신 목격담이 많네요. 귀신을 봤을 당시를 상상하면 너무 무섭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마음 아프기도 하고요. 다만 보통 귀신이 나타나면 대부분 죽지는 않는데 이번 이야기에서는 실종되거나 죽는다고 하니까 또 무섭기도 하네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공포학과의 수강 신청 부탁드립니다. 공포학과 엠교수였습니다.